아니 요즘은 뭐 하나 사려고 해도 가격을 보면 멈칫할 정도로 물가가 정말 무서운데요. 이런 상황에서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는 내용을 가지고 왔습니다. 제가 작년에 이 내용을 알려드리고 정말 많은 분들이 돈을 다 찾으셨다고 합니다. 그 중에서 많게는 오십만 원 이상 찾은 분들도 계셨고 적게는 커피 한 잔 값 정도 찾았다는 분들도 계시니까 잠시만 시간 내셔서 이 일곱 가지를 꼭 확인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 전에 이미 작년에 제 영상을 보고 모두 다 확인해봤다 하신 분들은 새로 추가된 첫 번째와 두 번째 그리고 세 번째 내용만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럼 첫 번째는 대한민국 남자라면 반드시 확인해 보셔야 되는데요. 바로 이겁니다. 오랜만에 보시죠? 이 저녁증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라면 꼭 찾아야 되는 돈이 있습니다. 바로 e머니라는 건데요. 군필이신 분들은 사지방이 뭔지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 사이버 지식 정보방이라고 쉽게 말해 군대에 있는 피씨방 같은 거예요. 근데 이곳을 이용하려면 돈을 충전해서 사용해야 되는데 전역하면 당연히 이 돈 그대로 남아있으니까 빨리 환불 받아야겠죠. 먼저 인터넷에 나라사랑 포털이라고 검색해주세요. 그리고 사이트에 들어가면 이런 화면이 보이는데 여기서 다른 곳은 보지 말고 바로 여기 e머니 바로 환불이라고 적힌 곳이 보이죠? 이곳을 눌러주면 되는데요. 근데 피씨 화면의 경우는 메인 화면에 바로 안 보일 거예요. 그럴 땐 바로 여기 메뉴 상단에 나라사랑 카드라는 메뉴에 마우스를 대보면 바로 왼쪽 하단에 e머니 환불이라는 메뉴가 있으니까 여길 누르시면 됩니다. 그래서 메뉴를 누르면 이렇게 로그인 창이 하나 나올 거예요. 여기서 저처럼 전역한 지 꽤 되신 분들은 아이디와 비밀번호가 가물가물하실 거예요. 이때는 그냥 아이디 찾기와 비밀번호 재설정 누르면 일 분이면 찾을 수 있으니까 머리 쥐어짜실 필요는 없습니다. 그 다음 로그인하고 나면 이렇게 e머니 잔액 현황이라고 현재 잔액이 나오는데 이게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치킨값 벌었다며 적게는 몇천 원부터 많게는 몇만 원까지 찾아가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리고 바로 여기 환불 버튼을 누르면 즉시 통장으로 입금되니까 남자친구라든지 남편이 군대 다녀오신 분들이라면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카드 포인트인데요. 이 카드 포인트는 매년 쓴 만큼 갱신이 되기 때문에 귀찮더라도 올해도 꼭 확인해 보시는 게 좋습니다. 먼저 우리가 체크카드나 또는 신용카드를 쓰면 자동으로 카드 포인트라는 게 적립이 돼요. 근데 이 카드 포인트가 보통 십이월까지만 적립이 되고 그 이후부터는 자동 소멸되는데 문제는 매년 소멸되는 포인트가 연간 천억 원에 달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몇천 원이라고 귀찮아서 안 찾는 분들도 계시고 반대로 전혀 모르고 그냥 버리는 분들도 계신 거죠. 이미 작년에 찾은 분들도 올해 얼마나 쌓였는지 좀 궁금하기도 하니까 한번 찾아볼게요. 먼저 검색창에 여신금융협회라고 검색해주세요. 그리고 나오는 홈페이지를 눌러 들어가 주시고요. 그럼 이렇게 메인 화면이 보일 거예요.
여기서 바로 중앙에 카드포인트 통합조회 및 계좌 입금 메뉴가 보이죠? 여길 누르면 됩니다. 자, 눌러보면 이렇게 통합조회 계좌 입금이라는 메뉴가 또 나오는데 역시 여길 눌러주면 됩니다. 그럼 로그인하라고 또 나오는데 일단 얼마 있는지 확인부터 하는 게 중요하니까 비회원 조회하기를 눌러주세요. 그러면 좀 귀찮지만 내 카드를 확인해야 되니까 본인 인증까지 진행해주세요. 하고 나면 이렇게 위임장 화면이 나오는데요. 이건 여러분들이 가입한 여러 금융사들의 포인트를 쉽게 찾을 수 있도록 요청하는 거니까 우측 상단에 위임 동의를 누르고 다음으로 넘어가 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카드 포인트 조회할 거냐 아니면 포인트 계좌 입금을 할 거냐 라고 나오는데 일단 조회부터 눌러주시고요. 누르고 나면 이렇게 내가 올해 돌려받을 수 있는 포인트가 나올 거예요. 저는 올해 포인트가 이십오만 포인트인데 어, 좀 많네요. 와이프가 많이 썼나? 어쨌든 여러분들도 포인트가 나올 거예요. 근데 중요한 점은 일 포인트당 현금 일 원으로 바꿀 수 있어요. 그래서 이걸 바꿀 분들은 포인트 옆에 전부 입금 버튼을 눌러서 바꿀 포인트를 먼저 입력하시고요. 그 다음 맨 하단에 있는 포인트 계좌 입금 메뉴를 눌러서 입금 받을 은행과 계좌번호를 입력하고 확인을 누르면 신청 당일 입금되거나 그 다음날 입금되니까 아까운 돈 그냥 날리지 마시고 한번 확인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는 지금 카카오톡을 사용하고 계신다면 반드시 확인해야 되는 건데요. 먼저 카카오톡에 들어가면 맨 우측 하단에 점 세 개가 보일 거예요. 여길 누르면 이렇게 더보기 항목이 나오는데 여기서 맨 처음에 있는 선물하기 여길 눌러주세요. 그리고 다시 우측 하단을 보면 선물함 메뉴가 나오는데 여길 누르면 이렇게 내가 그동안 받아놓고 사용하지 않은 선물들과 또 하단을 좀 내려보면 환불머니라는 게 있을 거예요. 저 같은 경우는 환불머니가 영 원이지만 어떤 분들은 이렇게 몇만 원씩 쌓여있는 경우가 있는데요. 여기서 환불머니가 뭐냐면 우리가 친구 생일이나 또는 지인들에게 카카오톡으로 선물을 보내거나 받는 경우가 많죠. 근데 이때 유효기간이 지나거나 또는 환불 처리를 해놓고 받지 않은 돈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근데 중요한 점은 환불머니를 오 년 동안 내 계좌로 입금하지 않으면 자동으로 소멸된다고 하니까 이것도 찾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카카오톡 선물 이야기가 나와서 말인데 이거 모르는 분들 많습니다. 뭐냐면 우리가 카카오톡으로 선물을 받으면 가끔 그 선물이 마음에 들지 않거나 또는 다른 물건으로 바꾸고 싶을 때가 있잖아요. 근데 환불을 하면 준 사람에게 알림이 갈까봐 미안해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아닙니다. 환불해도 알림은 가지 않아요. 그리고 이게 중요한데 그 전에는 받은 선물을 환불하면 그 금액의 구십 퍼센트만 환불이 가능했어요. 그러니까 십 퍼센트는 카카오톡이 또 다시 가져갔는데 근데 이거 바뀌었습니다. 올해 구월부터는 이제 백 퍼센트 환불이 가능해요. 그동안 카카오가 선물하기 십 퍼센트 환불 수수료로 오 년간 천억 원 이상의 수익을 올렸다는 논란이 생겨서 결국 바꾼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눈치 보지 말고 좋은 곳에 사용하세요. 네 번째는 숨어있는 계좌를 찾아볼 건데요. 다른 건 몰라도 이건 꼭 확인해 보셔야 돼요. 저도 작년에 전혀 생각지도 못했던 칠십오만 원을 여기서 찾았거든요. 먼저 검색창에 내 계좌 한눈에 라고 검색해 주세요. 그럼 상단에 계좌정보 통합관리 서비스라는 홈페이지가 나올 거예요. 이곳에 들어가 주세요. 그럼 중앙에 계좌통합조회라는 메뉴가 보일 거예요. 이곳을 클릭해 주세요. 그럼 개인정보 이용 동의하라는 항목이 나오고 모두 동의함 체크한 다음 정보 입력 화면 메뉴를 눌러주세요. 그러면 인증서 로그인하라고 나올 거예요. 내 계좌를 모두 확인하기 위한 절차니까 번거롭더라도 인증까지 진행해주세요. 쭉 진행하다 보면 이렇게 계좌 통합 조회라는 화면이 나오면서 그동안 여러분들이 만들어 놓은 은행권 계좌 항목들이 쭉 나올 거예요. 여기서 중요한 부분은 바로 비활동성 계좌라는 부분이거든요. 비활동성 계좌가 뭐냐면 일 년 이상 입출금 거래가 없는 계좌를 말해요. 그러니까 계좌를 만들어 놓고 일 년 이상 사용하지 않은 계좌를 말하는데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예전에 만든 계좌에 돈을 넣어두고 까맣게 잊고 계신 분들이 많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우리은행의 비활동성 계좌 한 건이라고 표시되어 있죠. 그래서 조회를 눌러보면 우리은행 비활동성 계좌에 칠십오만 원의 돈이 들어있는 걸 볼 수 있어요. 근데 최종 입출금일을 보니까 이천십칠 년 삼월로 되어 있네요. 즉 저는 이천십칠 년 이후에 저 돈을 그냥 잊고 방치해둔 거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저 돈을 찾으려면 그 옆에 신청이라는 부분을 눌러서 내가 자주 쓰는 계좌로 돈을 입금시킬 수 있어요. 여기서 본인 계좌를 체크해 주시고 여러분들이 받을 계좌를 선택하신 다음 계좌번호까지 입력하고 확인을 누르면 됩니다. 근데 여기서 끝내지 마시고 왼쪽 메뉴를 보면 제이 금융권이라는 항목도 꼭 조회해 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제이 금융권은 농협, 축협, 새마을금고, 우체국 등을 말하는데 여기서도 비활동성 계좌가 저처럼 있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이것도 여러분들이 하나씩 조회를 눌러보시고 저처럼 이천십 년도에 만들어 놓고 돈을 그냥 방치한 분들도 계실 수 있으니까 꼭 확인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섯 번째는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이건 꼭 찾아보셔야 됩니다. 바로 세금 포인트인데요. 우리가 세금을 내는 것만으로도 포인트가 자동 적립되고 있는데 구십 퍼센트가 이 세금 포인트를 쌓아두고 방치하고 있다고 합니다. 먼저 세금 포인트는 말 그대로 여러분들이 납부한 세금 액수에 따라서 십만 원당 일 포인트를 돌려주는 제도예요. 그래서 이 세금 포인트로 온라인 할인 쇼핑몰에서 물건을 할인받거나 또는 세금을 납부하기 어려운 상황에 놓였을 때 세금 납부 기한 연장에 사용되는 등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한번 찾아볼게요. 먼저 검색창에 홈택스를 검색해 주시고 그 이후에 나오는 사이트에 들어가 주세요. 그럼 홈택스 홈페이지가 열리는데 여기서 먼저 로그인을 해주세요. 로그인을 하셨으면 다시 메인 화면으로 돌아오는데 여기서 오른쪽 상단에 마이 홈택스라는 메뉴가 보일 거예요. 이곳을 클릭해 주세요. 그럼 왼쪽 상단에 여러분들이 모아둔 세금 포인트를 얼마나 모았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 세금 포인트로 어떤 물건을 살 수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먼저 메뉴 상단에 조회 발급 메뉴에 마우스를 가져대 보면 이렇게 큰 메뉴들이 열리는데 여기서 오른쪽에 세금 포인트 할인 쇼핑몰 안내 라는 메뉴가 보이죠? 이곳을 눌러주세요. 그럼 간단한 안내가 나오는데 여기서 구매 금액에 따라 사용되는 포인트가 다르지만 할인율은 모두 오 퍼센트로 적용돼서 물건을 구입할 수 있다고 하니까 확인해 보시고 그 아래 입장하기를 눌러주세요. 그럼 일반 쇼핑몰처럼 사이트가 하나 나오는데요. 일반 쇼핑몰과 다른 점이 여기서 구입하는 물건들 모두 인터넷 최저가보다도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다고 해요. 그리고 여기에 추가로 오 퍼센트 할인이 적용되고 모든 제품은 배송비 무료라고 하니까 세금 포인트가 많은 분들은 연말 선물이나 또는 설날에 이 포인트로 물건을 구입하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여섯 번째는 숨은 보험금을 찾아볼 건데요. 우리나라에 아직 찾아가지 않은 숨은 보험금이 무려 십이조가 넘는다고 합니다. 근데 사실 이렇게 말해도 막상 내가 찾아보면 없는 경우가 많죠. 그래도 포기하지 마시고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인터넷을 켜주시고요. 검색창에 내 보험 찾아줌 이렇게 적고 검색해주세요. 그럼 홈페이지가 하나 나오는데 여기서 중앙에 숨은 보험금 조회하기 라는 곳을 클릭해주세요. 그리고 본인 인증을 하라는 화면이 나오는데요. 순서대로 편한 방법으로 인증까지 진행해주세요. 인증까지 하셨으면 이제 개인정보 동의하기를 눌러주셔서 다음 화면으로 넘어가 주세요. 그럼 이런 화면이 나오면서 잠시 기다려주시면 이제 여러분들이 그동안 가입한 보험 항목들이 쭉 나오는데요. 여기서 하단을 살펴보면 휴면보험금 조회 결과가 나오는데 저는 따로 숨어있는 보험금은 없다고 나오지만 우리 부모님들의 경우는 그동안 가입한 보험들이 많이 있거나 또는 가입한 보험에 대해 간혹 잊어버리는 경우도 많다고 하니까 이렇게 조회해서 확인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번엔 통신비 환급금을 찾아볼 거예요. 먼저 통신비 환급금이 뭐냐면 여러분들이 휴대폰을 새로 구입해서 통신사를 옮기거나 서비스를 해지하는 과정에서 나도 모르게 이중으로 부과되는 비용 등을 돌려받지 못한 수령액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이건 내가 직접 조회해서 신청하지 않으면 통신사에서 알려주지 않기 때문에 만약 최근 통신사를 옮기신 분들은 꼭 확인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인터넷을 열어주시고 검색어에 스마트 초이스라고 검색해주세요. 그리고 나오는 홈페이지에 접속하면 이런 화면이 보일 거예요. 여기서 상단에 환급 메뉴에 마우스를 대보면 이렇게 통신 미환급액 메뉴가 보이는데 이곳을 클릭해주세요. 이렇게 이름과 주민등록번호를 입력하는 칸이 나오는데요. 잘 입력해 주신 다음 그 아래 개인정보 동의를 눌러 체크하고 조회를 눌러주세요. 그럼 이렇게 결과가 나오는데 저는 돌려받을 수 있는 금액이 없네요. 근데 저와는 다르게 환급액이 있는 분들은 서비스 안내 바로가기를 눌러 수령 신청하면 된다고 하니까 참고해주세요.
네, 일단 고생하셨습니다. 이게 사실 여기저기 숨어있는 돈들이라 찾는데 시간이 많이 걸리셨을 거예요. 그래도 조금이라도 찾은 분들은 댓글로 소식 알려주시고요. 없다고 속상해하지 마시고 오히려 내가 빠뜨린 돈은 없구나 하고 좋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준비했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인사드릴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